그리고 끝 배꼽 좀 향해 주면서 스윙하시면은 잘 지나가니까요. Plane으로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스윙합니다. 어깨 딱 올린 다음에 주머니 돌리면서 팔 힘 빼세요. 어깨 내리면서 머리 뒤에 두고요. 어깨 내리면서 주머니 돌리면서 여기 주머니를요 돌려주세요. 오른쪽 주머니를 돌려주시면은 one plane 잘 지나가고 잘하니까요. 힘 빼고 팔 힘 빼세요. 상체 힘 빼고 팔 힘 빼고 그냥 위에 올린 다음에 채를 내려주세요. 채를 올린 다음에 그냥 내린 다음 마음으로 스윙하면 됩니다. 내린 다음 마음으로 그냥 내린 다음 마음으로 그냥 편안하게 어깨 힘 빼고 팔 힘 빼고요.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부러지면서요. 그 다음에 무게 왼발에 실으면서 오른쪽 주머니를 돌려주면요. 제가 편안하게 잘 지나가니까요. 한 번 해요. 그냥 스윙하는 겁니다. 어깨 딱 올린 다음에 어깨 내리면서 그냥 주머니 돌리면서.
Ready.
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네, 이현민프로입니다. 편안하게 쉽게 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드라이버는요, 서실 때가 참 중요한데요. 어깨만큼만 넓이를, 어깨 넓이로 그냥 스탠스를 한번 서보실게요. 그러면 안정되게 잘 스윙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한번 넓게 빼볼게요. 샤프트는요, 어깨와 팔과 샤프트가요, 소문자 Y자를 딱 만들어준 다음에요, 넓게 빼는 겁니다. 넓게 뺄 때요, 무게를 오른발에 실어 볼게요. 무게를 오른발에 실어야지만은 넓게 뺄 수가 있습니다. 넓게 빼야지 백스윙도 커지고요, 더 감기거든요, 몸이요. 상체가 감긴 상태에서 공을 칠 수 있기 때문에 넓게 빼볼게요. 그리고 옆에서 옆구리에서 그냥 하늘로 올리겠습니다. 올릴 때요, 충분히 백스윙을 더 코일을 해주시고요, 더 감아주신 상태에서요, 백을 해줄게요. 여기서 바로 그냥 한 템포 쉬고요, 무게를 실으면서 왼발에 실으면서 머리는 뒤에 두고요, 어깨를 내리면서 팔꿈치가 들어오겠죠. 옆구리에 붙어지면서 힌지를 풀어주시면요, 정확하게 임팩이 되어질 거고요. 머리는 뒤에 두고요, 무게 실으면서 그립 끝만 배꼽 쪽 향해 주시면은 차가 잘 지나가니까 on plane으로요, 무게 실으면서 잘 할 수 있으니까 팔에 힘 빼세요. 팔에 힘이 들어가면은 어깨가 막 열리고 체중 이동이 잘 안 되고 몸이 다 뒤집어지고 막 그러거든요. 파워가 잘 실리지가 않습니다.
팔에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손에 힘 빼고 그냥 무게 실으면서 머리 뒤에 두고 어깨 내리면서 이런 식으로 한번 주머니만 돌려보세요. 여기 주머니 돌리시면은 결과적으로 채가 잘 떨어지고 on plane 나오고요. 잘 던져지고 하니까요. 그냥 팔 힘 빼고 그냥 스윙해보세요. 팔 힘 빼고 한번 스윙해보세요. 팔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손에 힘 빼고 그냥 주머니 돌리면서 주머니 돌리면서 어깨 내리면서 그냥 한번 스윙해보세요. 편안하게 스윙하면은 채가 잘 지나가니까요. 그냥 한 번에 one plane으로 잘 지나갑니다. 머리 내리고 머리 뒤에 두고 어깨 내리면서 주머니 돌리면서 스윙하세요. 주머니 돌리면서 스윙하시면은 잘 지나가니까요. 한 번 해요. 주머니 돌리면서 스윙하는 겁니다. 어깨 내리면서 그냥 어깨 내리면서 머리 뒤에 두고요. 배꼽 쭉 떠지면서 주머니 돌리면서 그리고 끝이 배꼽 좀 향해 주면서 스윙하시면은 잘 지나가니까요. On plane으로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스윙합니다. 어깨 딱 올린 다음에 주머니 돌리면서 팔 힘 빼세요. 어깨 내리면서 머리 뒤에 두고요. 어깨 내리면서 주머니 돌리면서 여기 주머니를요 돌려주세요. 오른쪽 주머니를 돌려주시면은 on plane 잘 지나가고 잘하니까요. 힘 빼고 팔 힘 빼세요. 상체 힘 빼고 팔 힘 빼고 그냥 위에 올린 다음에 채를 내려주세요. 채를 올린 다음에 그냥 내린다는 마음으로 스윙하면 됩니다. 내린다는 마음으로 그냥 내린다는 마음으로 그냥 편안하게 어깨 힘 빼고 팔 힘 빼고요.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부러지면서요. 그 다음에 무게 왼발에 실으면서 오른쪽 주머니를 돌려주면요. 제가 편안하게 잘 지나가니까요. 한 번 해요. 그냥 스윙하는 겁니다. 어깨 딱 올린 다음에 어깨 내리면서 그냥 주머니 돌리면서 네, 무게 실으면서 하시면은 팔 힘 빼세요. 팔 힘 빼면요, 항상 파워풀하게 잘 칠 수가 있으니까요. On plane으로요. 보시면 인사이드 아웃 잘 지나가니까요. 네, 하는 겁니다. 네. 그래서 스윙하실 때요, 좀 이제 많이 엎어치거나 좀 뒤집어지거나 좀 이제 파워로 막 어깨가 빨리 열리고 체중이 잘 안 실리고 좀 상하체 분리가 안 되고 좀 상하체 분리가 좀 안 되면서 좀 이제 엎어치는 분들은요, 좀 뒤집어지거나 좀 파워가 많이 좀 안 나고 생각보다 상체가 많이 힘이 많이 들어간 분들은요, 네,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한번 연습을요. 주머니 돌리면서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어지면서 어깨 딱 위에 올린 다음에 왼발에 실으면서 머리 뒤에 두고요. 한번 스윙하시면요, 편안하게 일관성 있게 차가 잘 지나가고 잘 지나가면서 잘 피니시 나오고요. 편안하게요. 그냥 on plane 잘 지나가고요. 잘 할 수 있으니까요. 스윙하실 때 좀 어려운 분들은요, 한번 이렇게 스윙하시면요, 정말 편안하게 잘 칠 수가 있으니까요. 이렇게 해보시면요, 네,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